네, 더스타 노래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사랑은 아무나 하나, 사랑은 아무나 하나.
여행,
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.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아무리 달려봐도 사랑해요 나도 울고 있어요. 오, 난 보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차라리 죽고만 싶어요. 제발요.
하늘,
파란 하늘 하늘색 풍선은 우리 맘속에 영원할 거야. 우리들의 얘기로만 긴긴 밤이 지나도록 세월이 지나도 변치 말자고. It will be alright. 나 너무 옛날 사람이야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정말.